It's not a game, it's a rich thing.
토끼춤 출 수 있는지 아는 사람? 토끼, 토끼. 안녕, 여기는 무슨 참이에요?
소니카.
우리 지금 어디 갈까요?
삼촌집.
<laughs> 입장권 들고 왔나요?
네.
입장권 들고 출발!
출발!
뿌뿌.
뿌뿌. 여기 그냥 유치원이라고 할까? 아, 아빠 좀. 포르투갈에 대면 있으면 따로.
뭐 먹어?
조지. 자, 이 압박하면 죽이지. 카메라가 아니라 아이폰이잖아.
야, 벌써 아이폰도 알아? 1, 2 1 2 1 2 1 2. 지금 아빠 손에 보여줘.
1 2 1 2 1
2 1 2 1 2 1 2 1 2
1 2 1 2 1 2 1 2 2
1 2 1 2 1 2.
1 2.
주먹 빼지 이렇게 1 어떻게 1 1.
1 2.
아니 이게 1이지. 1 2. 이거 오른발이 앞으로 해야지. 아, 왼발이 앞으로 해야지. 왼발. 1 5 4 2 5 1 2 1 2 1 2.
아, 나 그만하고. 요거는 후볼 카드 되거든. 그 카드가 여기 꽂아. 그러면 되거든. 후볼 카드입니다. 이렇게 해. 어.
출발.
지금 빨리 와. 출발!
준비 시작. 누가 빨리 달리나?
예뻐.
손.
저요. 충성.
뒷손 해야지, 뒷손. <laughs>
저요 충성.
바로 갑시다. 아, 타세요 이제.
말을 하고.
원래 응?
나 이거 봐. 나 이걸 빨아 놨는데 이렇게 했어.
응.
아이고. <laughs> 감자 되게 크다.
응, 엄청 크다.
응. 난 순간 계란인 줄 알았어.
그러니까 양 많네.
감자조.
감자?
응.
이 감자?
응.
동그란 감자 줄까? 고구마도 있고.
먼저 먹고. 주말이면 좋겠다.
그러니까 내일이 두렵다. 항상 일요일은 월요일이 두렵다. 그 개콘 노래 나오면 이제 월요일이 다가와가지고 엄청 힘든 거 알지?
개콘 요즘 안 하지 않나?
안 하지.
옛날 사람이네요.
얘는 뚜룬뚜 하는 거.
개콘을 안 본 지가
개콘
중학교? 이후로 안 본 것 같은데?
본 기억이 없다.
아래
아빠 이거는 뭐야?
너무
아, 이게 너
아빠, 이건 뭐야?
넘칠 것 같은데?
그건 아빠 그거 스위치.
스위치가 뭐야?
간 볼게. 줘봐.
먹어볼래?
응.
뜨거워.
어때?
간 괜찮은데?
괜찮지? 양파 넣어서.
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맛있어? 음.
이게 낫다. 어제 그때 거 너무 짜더라.
아빠.
고추 넣으면 더 맛있는데.
그러니까.
아빠 잘 치고 있을 테니.
수연이 거 좀 덜어줘. 우리는 고추 넣을까?
그럴까? 그러면 수연이 거 덜고 우리 고추 넣자.
오, 고추 냄새 좋은데?
고추 스멜. 역시 뭐 매콤해야 맛있다.
그럼. 한국인.
봐봐.
뭐죠?
아니 이게 두부 아니야?
치즈. 딱 봐도 치즈구만.
이게 치즈라고? 페타 치즈라고?
응.
두부인데 무조건? <laughs> 나 두부인 줄 알았는데.
넙.
이때까지 나 두부를 왜 저렇게 물 담가놨지 이랬는데.
넙.
이거 한번.
김치가 없으니까 섭섭한데.
왜 이게 있잖아.
응?
이게 있잖아, 페타 치즈 and.
뭐 여기까지 나와. 땀 흘려. 하고 시켰는데.
그러니까.
아니, 이건 그냥 물이야. 물.
물? 물을 묻혔어?
응.
왜?
바꿀 돈도 없어.
나의 이 돈이 마지막 돈이었어.
<laughs> 아이폰 15가 아빠 마지막 돈이었어.
왜 시계는 찾는데?
네 아빠 빈털털이야?
이거는 싼 거.
그래서 아빠 더 이상 아무것도 못 사.
응.
응. 아빠 이제 거지거든.
못 사.
응.
수영 이제 맛있는 거 못 사줘.
엄마는?
응? 엄마는 바꿀 수 있지.
나는?
아빠가 엄마 아이폰 16 나오면 사준대. 그치?
음.
왜? 아빠가 사줄 거야, 그치?
난 사면 아빠 핸드폰 해야지.
왜? 아빠 건데?
아빠, 엄마까지 아이폰 16 사면 우리 핸드폰 다 아이폰 10
응? 응. 니는 뭔데?
됐고 아이폰 16
<laughs>
나오지도 않았는데 아직 아이폰 15 프로나.
아, 16 케이스야?
아, 16 케이스가 아니라 핸드폰이지.
음. 핸드폰이야? 음.
엄마, 아이폰 16이다 좋겠지?
응? 응.
아야야.
아빠, 나 스피커 만지고 있는데?
하지마. 아빠 지금 힘들어. 아, 스피커 만지지 마.
만진 건데 계속?
아, 스피커 만지지 마. 아빠 거야. <laughs>
계속 만지고 있는데?
왜 저래?
아파. 와, 움직이는 거 너무 아프다.
아빠 왜 저래?
빨리 10초만. 10, 9, 8, 수인이도 해볼래?
응.
수인이도 해볼래? 누워봐.
응.
여기 딱 누워봐. 어때?
좋은데.
<laughs> 어떻게 좋은데?
많이 좋아. 엄청 좋은데 다?
엄청 좋아?
요렇게 하면, 요렇게 하면, 아빠 요렇게 하면 아프지.
응. 응.
그 대신 목에 하면 안 아프지.
어떻게 하면 안 아픈데?
그냥 안 아프지.
<laughs> 안 아파?
와, 아프다. 조금 내려서 하면 목에 하면 안 아프지.
안 아파?
응, 응.
따따따따. 어디로 가세요?
아, 중국.
중국?
엄마, 뭐야?
난기류가 예상됩니다. <laughs> 난기류로 인해 기체가 흔들립니다. 두두두두. 무거워. 뭐지? 오.
아니야. 지금은 아니야.